오픈? 무엇이 나올까?
롯데마트 오픈?
프리즘, 일루전, 청란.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프리즘, 프리즘. 호크아이를 기대하고 프리즘을, 아니야.
사망한다. 아,
아야, 일루전, 일루전 하자. 잠깐만, 저격이라고? 으이!
무기들 넣어주는 거.
이거 보물방 들어갔다 나왔었나?
뭐야? 보물방? 저기 있었네?
이거 보물방 아예 새 거예요.
아, 급한 내가.
상자야.
누구인가?
찍!
와.
상자야?
나도 지금 선물 좀 하겠어.
상자야?
안돼 형, 내가 세워줄게. 여기도 엘리트 나오긴 하는데 여기 엘리트 전투승려 안 나올 거예요. 전투승려 말고 야차 나오거든요. 돌진해가지고 내려찍는 패턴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걔 좀 검기 날리는 패턴이 있어요.
이거 나왔다.
엘리트.
승려 나왔네 미친?
저희 어떻게 해요?
아하, 징댕이나 받아라. 상자야? 상자야?
근데 이거 우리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전투승려는 괜찮아요. 아, 마법승려는 괜찮아요.
아, 먹었었는구나.
얘 반피야.
전투승려는 지랄 맞은데.
확실히 디버프가 있어서인지 딜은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와.
승강기 장치.
응? 잠깐만, 올라가야 하는데?
이 멍청한 사람아.
올라가요?
내가 작동 안 시켰어.
나이스.
여러분 이쪽으로도 갈 수도 있...
그럼 누가 작동을 시켰지?
씨발 없네. 왜 안 되지?
안 돼요.
응, 됐다.
아, 이거. 아, 이거.
수류탄 디버프에다가 최후의 심판이 있어서.
10만 원 들어가는 거 뭐야? 깰 수 있을 것 같다. 각이 섰다.
과연?
썬더건틀 엔젤릭 아우라. 여기서 클리어를 하면은 어려움 난이도가 열리는 거지.
엘리트가 열리죠.
왜 싸워? 아, 잠깐만!
상자야?
아, 유튜브라는 게 이런 뜻이었구나.
상자야?
아유, 죽었네? 늦었다. 상인이 나오길 빌어야지.
뭔 소리야, 씨발.
Oh, fuck.
엘리트 전투승려.
와와와와와와 와! 하, 저기 벽에 걸려가지고, 씨.
조용히 쉴드 먹다. 조용히.
와우.
기절. 와.
이 기사님?
잠깐.
못 살린다.
기사님?
이건 같다.
아.
아, 이건 포기각인가. 자폭이 나와서 답이 없다.
아.
이거 쌍이 속성 공유가 아니라 치명타 배율이었으면 할만할 텐데.
아!
아, 설마. 앗, 앗.
왜 그래?
들어오면 알게 될 거야.
마음 편해지는 것.
그래도 여기까진 금방 온다. 이제 고비가 여기지.
실례합니다. 먼저 가도 될까요?
됐다. 자, 마지막 고비. 야! 점프를 안 했어. 점프를 안 눌렀어.
역시 호응이.
네, 폴가이즈였으면 1등 달리다가 떨어져가지고 꼴등 된 거 아니야.
나도 이제 쉬운데 이거?
빨리 가. 빨리 가쇼. 빨리 가쇼.
저거
빨리 가쇼. 예!
진짜 별 개성 가지려고.
널 세상은 다 저주.
사람이 내는 소린가? 산성조, 정령의 선물,
뭐지? 모든 스콜이 나보고 평타트리 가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현민시가 총알은행? 주운 탄약을 손에 들고 있는 무기의 탄약 유혹을 변환한다? 뭐야 이 쓰레기네.
나는 세상을 저주해.
아, 저 인간들 어디 가고 있을까?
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더라?
침착해, 침착해.
잠깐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잠깐만, 내가 그렇게 오래 걸릴 거라 생각하나? 아니야.
네.
물 좀 마시.
넘어왔어.
잠깐만, 다 떨어졌다 아예. 어디로 올라가지?
아하.
아, 이렇게 가는구나.
전기조각. 제네시스. 총알 회수. 아, 총알 회수.
아, 이걸로 점프해.
섭리역행?
엘리트 킬러!